연휴 마지막 날인 일요일은 곳곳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수도권과 충청, 호남 등 서쪽 지방과 동해안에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이내의 비가 예상되고요. 황해 먼바다와 제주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 강한 바람과 높은 물결이 예상돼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음력 팔월 십칠일은 대조기간입니다. 인천의 고고조는 공오 시 삼십이 분 팔백육십팔 센티미터까지 물이 차오르겠고요. 고조정보 주의 단계 이상을 보이는 곳은 마산과 제주 성산포로 해당 시간 확인하셔서 저지대는 침수 피해 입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물결은 전 해상이 일 미터 이내로 낮게 일겠고요. 수온은 제주가 이십칠 점 삼 도를 보이며 가장 높고 황해가 이십삼 점 삼 도를 보이며 가장 낮겠습니다. 세 포인트 가운데 가장 빠른 흐름을 보이는 천수만의 조류는 공일 시 이십삼 분 약 삼 노트의 세기로 유향은 북쪽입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정보였습니다.